이번 시간에는 아이폰 십오 플러스 색상 특징, 아이폰 십오 프로 가격 할인 혜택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년 구월, 시월마다 국내에서 가장 핫한 키워드는 아이폰 시리즈 출시가 아닐까 싶습니다. 국내 시간을 기준으로 보았을 때 구월 십삼일 새벽 두 시경에 아이폰에 대한 정보가 공식적으로 발표가 되었는데요. 이번 포스팅을 통해서 어떤 부분이 달라졌는지 상세 스펙을 알아보면서 가격까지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참, 아이폰 관련 할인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애플 관련 제품 할인 사이트 링크를 남겨두었으니 한 번씩 시간 되실 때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아이폰 십오 플러스 모델에 대한 관심도가 유독 높은 편이었습니다. 이유는 컬러가 잘 뽑혔기 때문이 아닐까 싶은데요. 총 다섯 가지의 컬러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특히나 핑크색의 컬러는 오묘하면서도 사랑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해주고 있는데요. 거기에다가 상큼한 옐로우 컬러, 일명 쌍무라고도 불리고 있는 그린 컬러, 시원한 느낌의 블루와 심플한 블랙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이폰 십오 프로 스펙을 살펴보면 모바일 프로세서는 이번에 새로운 에이 십칠 바이오닉 칩셋이 탑재가 되었습니다. 오 코어 지피유인 에이 십육 칩셋보다 더 많은 육 코어 지피유로 구성이 되어 있어 고사양의 게임을 즐기기에 적합합니다. 또한 티타늄만의 표면과 질감을 그대로 살린 무광 글래스 소재가 가장 큰 특징입니다. 전작과 비교하였을 때 기능적인 면에서는 크게 달라진 부분이 없다고 느끼실 텐데요. 마지막으로 아이폰 관련 할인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애플 관련 제품 할인 사이트 링크를 남겨두었으니 한 번씩 시간 되실 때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